어, 냄새가 나 컵에서?
시중에 판매되는 많은 식기세척기 세제, 삼 년 동안 식기세척기를 사용하면서 가루, 타블렛, 액상 이것저것 사용해보면서 유목민 생활을 한 스타맘. 과연 어떤 게 좋은지는 써봐야 알 수 있잖아요. 그동안 유명하다는 리뷰 보고 선택하고 마트에서 세일한다는 빨간 숫자 보고 충동 구매하면서 그렇게 사용했던 브랜드만 다섯 가지 사용해보니 제품마다 브랜드마다 장단점이 다 있더라고요. 스타맘이 식기세척기 세제를 선택하는 기준과 찐 사용 후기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맘티비의 스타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우리의 삶의 질이 확 올라가는 그런 주방 가전제품이 있죠. 주부들이 가장 갖고 싶어하는 가전제품, 바로 이 식기세척기입니다. 맞벌이하는 스타맘에게는 이 식이모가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거든요. 근데 제가 식기세척기를 고를 때 정말 발품 팔면서 이리저리 비교도 해보고 가장 세척력이 좋은 식기세척기를 골랐었는데 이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식기세척기도 중요하지만 식기세척기의 세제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세척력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스타맘이 그동안 식기세척기 세제들을 다양하게 써보면서 장단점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만족했던 식기세척기 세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자, 스타맘이 식기세척기를 사용하면서 세제를 골랐던 기준이 있는데요. 바로 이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인체에 무해한 성분인지, 두 번째, 세척력이 우수한지, 세 번째, 이 올인원 타입으로 린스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네 번째, 가격이 경제적인지, 다섯 번째, 냄새에 예민한 우리 아들을 위해서 식기의 비린 냄새를 싹 잡아줄 수 있는 냄새 케어 제품인지, 이렇게 제가 다섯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고 선택을 했습니다.
첫 번째 스타맘이 사용했던 세제는 캐나다에서 온 친환경 세제로 유명한 가루 세제였는데요. 엄마들이 추천해서 사용을 했었죠. 양 조절을 할 수 있어서 편할 거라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가루다 보니 흘리는 일도 많고 몇 스푼을 넣어야 할지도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린스를 따로 써야 되는 게 불편하기도 했고요. 무엇보다 세척력이 떨어져서 그 이후로는 가루 세제 사용을 안 하게 됐어요. 그래서 바꾼 게 가루가 날리지 않는 고체형 타입의 타블렛형 세제를 사용하게 됐는데요. 가루 날림도 없고 올인원 타입으로 린스를 따로 사용하지 않으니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하지만 십이 인용 식기세척기 기준으로 나온 세제였기 때문에 식기 양이 적을 때는 타블렛을 쪼개서 써야 한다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친환경 세제 브랜드로 유명한 독일의 제품이었어요. 세척력은 만족스러웠지만 여전히 쪼개고 가루 떨어지고 나머지 세제는 또 보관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여전히 있었죠.
그래서 올인원 액상형 세제를 사용해보게 됐는데 이 또한 올인원이긴 하지만 계량을 해야 하고 액체가 또 주변에 질질 흐르고 지저분해져서 뒤처리를 또 해야 한다는 귀찮음이 여전히 또 존재하더라고요.
타블렛 세제만을 고집하던 스타맘이 오늘 추천해드릴 제품 바로 이겁니다. 이 브랜드는 현대홈쇼핑의 자연주의 홈 케어 브랜드 바로 에버블루 캡슐형 식기세척기 세제인데요. 자연을 생각하는 브랜드다 보니 이미 엄마들 사이에서는 입소문이 나 있는 브랜드예요. 액체 세제를 쓰다 보면은 계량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게 되게 귀찮고요. 그러다 보니까 세제 투입구에 바로 다이렉트로 붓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또 우리가 질질질 흘리면서 또 되게 주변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동안 액체 세제를 쓰면서 이런 불편함이 너무 아쉬웠어요 하신 분들께는 오늘 딱 맞는 바로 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짜잔! 이게 바로 에버블루 캡슐형 식기세척기 세제입니다. 국내 브랜드예요. 자, 외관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지퍼 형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는 삼십 캡슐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투명한 캡슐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제는 습기에 되게 취약하잖아요. 에버블루는 이렇게 지퍼 형식으로 만들어서 습기의 걱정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아이들이 말랑말랑한 이 캡슐 세제 때문에 관심을 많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아이들의 그런 안전을 위해서 어린이 보호 포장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해서는 절대 안 열리고요. 중간 부분을 잡고 열어주셔야지만 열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아이들이 혼자 스스로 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짠! 액상형 캡슐 세제입니다. 캡슐 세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편리한 사용감인데요. 가루 날림 없죠. 질질질 흘릴 필요 없죠. 계량할 일 없죠. 그냥 편하게 요거 하나만 쏙 넣어주면 되니까 손에도 묻지 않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자, 수용성 캡슐인데요. 그래서 쉽게 터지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물에는 바로 녹지만 외부 충격에는 강하다는 게 에버블루의 장점입니다. 에버블루는 식물성 계면활성제를 사용해서 보다 강력한 세정력이 장점인데요. 한국인의 식습관을 고려해서 매운 양념, 탄수화물, 단백질, 이 분해 효소를 첨가를 했다고 해요. 사실 저는 분해 효소가 들어간 세제는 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세척이 되고 나오면은 정말 음식물 찌꺼기 잔여물이 전혀 남지 않고 정말 깨끗하더라고요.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일 회 일 캡슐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나는 만약에 사에서 팔 인용 식기세척기예요 하시면은 한 개, 저는 십이 인용입니다. 그러면은 두 개를 넣으시면 됩니다.
기존에 스타맘이 사용하던 거는 바로 이렇게 타블렛형이었는데 제가 십이 인용이긴 하지만 식기 양이 별로 없을 때는 이렇게 반으로 쪼개서 쓰곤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쓰다 보면은 가루 떨어지죠. 거기다 남은 거 보관해야 되죠. 이런 게 되게 번거로웠어요. 그런데 이 에버블루는 캡슐형으로 한 개 또는 두 개만 넣으면 되니까 되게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 에버블루는 올인원 세제인데요. 세제 따로, 린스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쓰셨던 분들이라면 되게 귀찮고 번거로우셨을 거예요. 근데 에버블루는 바로 이렇게 한 캡슐 안에 린스와 세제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올인원 타입이기 때문에 번거롭지 않고 간편하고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아이가 있는 집은 이 세제의 성분도 따질 수밖에 없잖아요. 안심 성분으로 만들어진 세제입니다. 야채나 과일을 세척할 때 쓰는 일종 세척제 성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의 젖병이라든지 식기도 같이 세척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안에 네 가지 유해한 성분들이 다 불검출이 됐습니다. 메탄올, 비소, 중금속, 형광증백제 이렇게 네 가지가 전혀 검출되지 않았으니까요. 안심하고 사용해 주셔도 좋고요. 이더블유지 일, 이 등급을 받은 세제이기 때문에 또 더 안심이 가실 것 같습니다. 냄새가 나지 않는데요? 사실 우리 아들이 컵의 비린내 너무나 싫어하기 때문에 되게 예민해요. 근데 에버블루는 이 안에 레몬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비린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요. 가격도 중요하잖아요. 에버블루는 여기 안에 삼십 캡슐이 들어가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가 기준으로 만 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한 개당 삼백육십삼 원꼴이에요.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딱 적당한 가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저는 괜찮은데요.
네, 지금까지 식기세척기 세제, 가루형, 액체형, 타블렛형, 거기다 캡슐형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개인마다 사용하기 편하고 만족하는 제품들이 다 다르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타블렛형과 캡슐형이 저한테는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타블렛형을 만족해하면서 사용을 했지만 여전히 아쉬운 점은 이 쪼개 써야 된다는 점, 그게 여전히 아쉬운 부분이었거든요. 에버블루 캡슐 세제를 사용한 후부터는 쪼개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되게 편했고요. 거기다가 간편하고 보관도 편리하다는 점, 그것도 좋았고요. 우리 온 가족, 우리 아이들의 식기도 한 번에 같이 세척할 수 있다는 거, 그런데 강력한 세정력이 또 장점이라는 거, 이런 점에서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까지 다양한 식기세척기 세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세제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